노마드 한국사 제삼십구 강 동학 농민운동과 갑오개혁. 동학 농민운동과 갑오개혁의 전개. 천팔백구십사 년 고부군수 조병갑의 매관매직과 같은 횡포가 일어나고 신임 고부군수 박원명의 중재로 농민군이 해산된다. 하지만 안핵사 이용태가 등장하여 봉기 관련자를 역적, 역적으로 취급하는 일이 발생한다. 참고로 진주민란 때는 안핵사 박규수가 원활하게 문제를 잘 해결하였다. 이로 인하여 사발통문이 작성됩니다. 사발통문은 어, 농민운동에 참가하는 사람들의 이름을 적었는데 누가 주동자인지 모르도록 어, 사발 주변으로 이렇게 원으로 이름을 작성한 것을 말합니다. 사발통문 작성 후에 백산봉기가 일어나는데 앉으면 죽산이요 일어서면 백산이라는 말이 나왔다고 한다. 다음으로 황토현 전투가 어, 일어나는데 어, 방탄용으로 장태를 이용하였다고 합니다. 장태는 닭 키우는 데 사용하는 어, 도구입니다. 다음으로 어, 항, 전주성도 점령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청군이 세 번째로 조선 땅에 어, 민란을 진압하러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어, 천팔백팔십사 년 텐진조약에 의거하여 일본군도 조선 땅에 상륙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고종과 전봉준이 어, 전주에서 화약을 맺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 청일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어, 서로가 양보한 것입니다. 어, 화약을 맺으면서 신분제를 철폐하고 탐관오리를 제거하겠다는 약속을 받습니다. 이로 인해서 일 차 동학농민운동이 종료가 됩니다. 하지만 일본군은 경복궁을 점령하게 됩니다. 명분으로는 고종의 갑오개혁을 돕겠다는 고 명분을 내세웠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이미 어, 청과 전쟁을 할 생각을 하고 들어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하여 어, 일본이 어, 기습 공격을 감행하여 청일전쟁이 천팔백구십사 년에 바로 이어져서 어, 일어나게 됩니다. 이에 동학농민운동이 다시 이 차 봉기가 시작되고 어, 군국기무처가 설치됩니다. 이때는 일 차 갑오개혁 시기입니다. 일 차 갑오개혁은 김홍집이 중심으로 하는데 일본이 청일전쟁을 하느라 어, 직접 관여하지 못함으로 인하여 일 차 갑오개혁은 자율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군국기무처 설치. 일이, 일본이 청나라에 승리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어, 우금치 전투에서 동학농민군들이 어, 진압되게 됩니다. 동학농민군이 진압되고 나서 이 차 갑오개혁이 일어납니다. 이때는 김홍집과 박영효가 같이 리드하게 되는데 어, 일 차와는 달리 타율적입니다. 그래서 군국기무처도 폐지됩니다. 그 사이에 어, 중국과 일본이 시모네, 시모노세키 조약을 맺게 됩니다. 시모노세키 조약에서 패한 어, 청나라는 대만과 요동을 일본에 건네주기로 약속합니다. 하지만 어, 요동은 러시아가 탐내는 지역이었으므로 러시아가 프랑스와 독일을 자극하여 삼국 간섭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 일본은 어쩔 수 없이 요동을 다시 청에게 반환합니다. 이것을 본 민비는 어, 러시아가 힘이 막강하다고 생각하여 친청 정부에서 친러 정부로 어, 전환하게 됩니다. 이것을 본 일본은 민비를 그냥 둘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을미사변이 일어나게 됩니다. 천팔백구십오 년입니다. 을미사변이 일어나고 나서는 삼 차 갑오개혁이 단행되는데 을미개혁이라고 합니다. 이때 어, 단발령을 어, 실시하게 됩니다. 고종은 단발령 실시뿐만 아니라 민비시해를 보고 겁이 나서 러시아 관청으로 도망가게 됩니다. 이를 아관파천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동학농민군의 폐정개혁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비 문서를 소각하라, 지벌을 타파하라. 여기에서 신분제 폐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평양갓을 없애, 없애라. 여기에서 백정차별 철폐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청량과부의 재가를 허용하라. 무명잡세를 철폐하라. 토지를 분배하라. 가 있으며 신분제 타파와 관련하여서는 천팔백팔십사 년 갑신정변, 천팔백구십사 년 동학농민운동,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에서 신분제 타파 관련 조항들이 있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 갑오개혁을 보면 어, 신분제 타파, 가부 재가 허용, 가부 재가 허용은 동학 때도 있었던 조항입니다. 과거제 폐지하고 직역별로 시험을 치자. 국내부와 의정부를 분리하여 왕권을 제한한다. 왕은 국내부에 있고 정치는 의정부에 있어. 근대식 사법제도를 마련하고 근대적 교육을 실시한다. 한성사범학교와 소학교, 한성사범학교는 이 차 갑오개혁에서, 소학교는 삼 차 갑오개혁에서 실시된다. 한성사범학교는 오늘날 서울교대다. 그리고 을미개혁 삼 차 개혁에서 단발령이 실시된다. 이 단발령은 유생들을 자극하여 을미의병이 일어나게 된다.